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헤매이는 저 하이에나를 본 적 있는가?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모나리자. 그 플레이리스트에 꼭 조용필 선생님 노래가 있거든요. 그 어릴 때부터 정말 좋아했던 뭐 테이프, 뭐 CD 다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조용필 선생님 너무나 사랑하는 전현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인가 모르겠는데 그때 이제 그 가족들하고 가족 친지분들하고 노래방을 갔었는데 어르신들이 너무나 놀라면서 너무나 반가워해 주시는 거예요. 그 노래가 조용필 선생님의 바람의 노래입니다. 어린 귀에도 상당히 명곡으로 판단이 됐던 것 같아가지고 제 굉장히 오랜 애창곡이에요. 저희 가족은 물론이거니와 이제 큰어머니 댁, 작은어머니 댁 뭐 모두 다 팬입니다. 다 팬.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요번에 50주년 콘서트 티켓을 지금 광클 중입니다. 열심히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광클. 네. 조용필 선생님의 노래는 일단 묵직하다는 이미지가 있죠. 묵직함. 그리고 의외로 굉장히 오랜 기간 활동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트렌디함, 내공과 새로움을 같이 갖고 있는 그 누가 와도 대적할 수 없는 천하무적인 것 같아요. 과거의 영화에만 머물렀다면은 그냥 전설의 가수, 누구나 인정하는 가왕 이 정도였겠지만은 저는 가왕을 뛰어넘는 가황이라고 봅니다. 가요계 황제, 왕위, 가황! 우리 무지개 회원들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헤매이는 저 하이에나를 본 적 있는가? 그 노래가 딱 떠올라요. 다들 이제 녹화 끝나면은 에휴, 불 꺼진 방에 혼자 들어갈 생각하면은 굉장히 이제 쓸쓸하거든요. 그래서 그 쓸쓸함을 기본 정서로 갖고 있는 먹이를 찾아 킬리만자로의 표범이 제일 많이 떠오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정말 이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만 같았으면 좋겠어요. 가사 내용이 이렇게 기대고 지친 그대 마음 아물게 해. 그때 지친 그대 마음을 아물게 하고 싶고 내가 그 사람에게 그런 존재도 되고 싶고 저는 과한 수식어를 붙이지 않겠습니다. 조용필은 오빠입니다. 오빠예요. 한국에서 오빠는 조용필입니다. 동시대에 살아주셔서 감사하다라는 느낌? 그냥 같은 공간에 같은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늘 마음속에 산 정상에 계신 분 같은 느낌? 늘 이렇게 동경하게 되는 그런 분입니다. 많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 조용필 선생님은 그냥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역사를 더 기대하는 팬의 입장에서 지금처럼 늘 건강한 모습으로 멋진 무대, 최고의 무대를 계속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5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Thank you! 조용필! 오빠!